제가 없을 때 여동생을 팔아버릴 거잖아요.
어차피 오늘 꼭 아이 한 명을 팔아야 하니까 말해봐. 너를 팔까? 동생을 팔까?
그럼 저를 팔아요. 동생을 건드리지 마요.
그래, 용기가 있네. 따라와.
아이는 왜 학교로 데려왔냐며 동생을 팔려고 그러냐고 학교에 가지 않겠다고 막무가내다. 엄마 할머니와 친척들이 다 동생을 손해보는 거라 쓸모없다고 싫어해서 팔 수밖에 없다면서 서연은 왜 쓸모가 없냐고 그들을 질책하자 아이는 동생이 쓸모있고 필요하다고 한다. 그리고 동생도 이 학교에 다니게 될 거라고 얘기하자 아이는 열심히 해서 동생한테 본보기를 보여주겠다며 학교로 뛰어들어간다. 서연이 떠난 후로 주문이 들어오지 않아 공장 직원들이 놀고 있는 것에 이준 가족은 열받는다.
조금 있다가 어떻게든 강서연에게 잘 보여서 주문을 가져와야 해요.
고심 끝에 이준은 엄마와 함께 서연을 만나러 간다. 이준 엄마는 사과하러 왔다며 팔십만 원을 내민다.
죄송한데 필요 없어.
잘난 척하지 마.
이준은 엄마에게 참으라는 사인을 보낸다.
이모의 체면을 봐서라도 받아.
당신의 체면요, 나의 깔창보다 못해.
이준은 부탁하는 걸로 생각하고 돈을 받으라고 한다.
내가 전에 말했잖아. 팔십만 원 주지 않으면 다음번에 백육십만 원 줘도 받는지 안 받는지는 나한테 달렸어. 나는 원래 돈에 별로 관심 없는데 그럼 마지못해 받을게.
라면서 얼른 받아 챙긴다.
돈도 받았으니 우리 주문은?
주문은 너한테 절반을 줄 수 있어. 근데 삼십 퍼센트 이익을 나한테 줘야 해.
이준 엄마 터무니없는 요구라고 발끈하자 이준은 주문을 먼저 받아야 한다면서 가구 공장이 우리 하나뿐이니 어차피 우리를 또 찾아올 거라고 말한다. 그래, 지금까지 이 상황에서는 이게 맞는 말일 거다. 서연이 자기의 공장을 계약한 걸 꿈에도 모르는 이준 모자는 과연 다시 공장을 일으킬 수 있을까? 이준은 서연에게 줄 팔십만 원을 찾으러 은행에 가고 하린은 서연에게 백육십만 원 주는 것에 발끈한다. 이준 엄마도 서연이 속셈이 너무 많다고 주는 돈을 아까워하는데 하린이 이장을 찾아가자고 한다.
강서연이 우리 집에서 백육십만 원을 갈취했다고 해요. 그때 가서 강서연을 감옥에 보낼 수도 있어요.
하린은 돈을 되찾을 뿐 아니라 서연의 주문권으로 사업을 벌일 수 있다고 말해준다. 방법이라고 머리를 굴리네? 하린이 서연의 남자를 빼앗더니 또 꼼수를 쓰네. 윤호 엄마가 대야에 물을 받아가는데 서연이 매번 자기에게 일을 못하게 했다면서 대야를 빼앗는다. 윤호 엄마는 그럼 밥하러 간다면서 윤호 몸을 닦아주라고 한다. 아 하고 서연 당황스러워한다. 윤호 몸 닦는 물인 줄 몰랐나 보다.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는 상황이고 서연은 주저주저 조심조심 윤호 앞으로 다가선다.
평생 아무 일이나 다 해봤는데 남자만 만져본 적 없어. 손해봤잖아? 이건 내 탓이 아니야.
서연은 살포시 조심스레 이불을 걷자 윤호의 속살이 드러나는데
와, 역시 군인은 다르네. 정말 단단하네. 이 배는 세탁판으로도 쓸 수 있겠어? 이 가슴.
서연은 놀라움 호기심으로 윤호 몸에 감탄한다. 이제 정신을 차리나?
당신 엄마가 닦아주라고 했어. 당신 말하지 않으면 동의한 걸로 생각할게. 강소민 정말 바보네. 이런 잘생겼지. 몸매도 좋지 바람둥이도 아니지. 아이도 낳아주지 않아도 되고 얼마나 좋아.
서연이 문득 갑자기 윤호가 전우 아이들을 입양한 이유가 혹시 그곳을 다쳐 아이를 낳을 수 없어서일까라는 궁금증이 발동해 확인해보려고 한다. 윤호 엄마가 다급하게 부르며 들어와 이장이 널 찾으러 왔다고 말한다.
누가 당신을 사기갈취죄로 고소했어. 지금 우리랑 같이 가.
서연은 담담하게 나가고 윤호 엄마는 놀란다. 윤호 이 상황이 다 들리는 걸까? 얼굴이 움직인다.